스데반이 왔을 때 예수님 벌떡 일어나시고, 앉아 계시던 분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자기를 흡족하게 했던 그 스데반이 천국에 입성을 한 거예요. 어떻게 했겠어요? 아셨겠지, 예수님은. 그래서 천사들을 시켜가지고서 막 빵빠레를 막 준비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손에는 그 반짝반짝 빛나는 면류관을 준비해서 갖다 씌워주고, 그리고 예수님의 선물을 얼마나 준비했겠어요, 스데반 주려고. 그러면서 거기에 모든 막 다 천사들에게 명령해가지고서 오늘 페스티벌이다, 오늘 축제다, 오늘 파티다 라고 하면서 천국 잔치가 벌어진 거예요. 스데반이 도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그 사람은 어떤 존재였길래, 이 땅에서 어떠한 사람이었길래 그 사람이 천국에 왔을 때 앉아 계시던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서 그분을 맞이할까? 여러분, 스데반은요, 충성스러운 집사였어요. 집사. 이게 지금 초대교회 때 얘기잖아요. 예수님 돌아가시고 이제 교회가 생긴 얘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성령이 충만히 임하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막 성장해 나가고, 이게 막 걷잡을 수 없이 성장해 나가다 보니까 사도들이 갑자기 바빠진 거예요. 너무나 바빠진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을 비롯한 충성된 집사님들이 그 일을, 구제 사역은 구제 사역 다 해줬고, 행정, 재정, 특별히 이 스데반이 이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했던 거예요. 교회에 필요하다면, 교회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일을 세워나가는 일이라고 한다면은 스데반을 비롯한 나머지 충성된 집사님들이 그 일을 감당했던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은 충성스럽고 성실한 사람이에요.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주인의 말씀에 그대로 따르는 게 충성이에요. 바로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는 게 충성된 자예요. 이렇게 할 때에 그 사람을 충성스럽게 우리를 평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성실한 거예요. 성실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말한 것을 그대로 지키는 거예요. 내가 말하고 내가 다짐했던 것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거예요. 이건 성실한 사람이에요. 스데반 집사님은 어떤 분이었냐면 주인 앞에 충성된 자였어요. 그리고 자기에게 있어서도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교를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 어떻게 해석하고 계실까? 아마 이 땅에서의 최고의 지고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순교입니다. 한 사람의 순교는 수백 수천만 명의 어설픈 신앙인보다도 낫습니다. 그 피값은 너무너무 가치가 있고 그 피는 너무너무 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교는 신앙인의 가장 아름다운 꽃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순교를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십니다. 기독교는 순교자의 교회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순교자들의 피로 이루어진 거예요. 교회는 순교의 피가 흐릅니다. 스데반은 이 마지막을 순교로 장식한 거예요. 순교의 반열에 오르고 별 중에 별이 되고 영광 중에 영광이 되고 면류관 중에 면류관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데 스데반은 그 일을 감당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제? 어떻게 해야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라. 여러분, 스데반은 변하는 것, 영원하지 않는 것 별 관심 없었어요. 스데반이 관심이 있었던 것은 뭐냐면요, 변하지 않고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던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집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 스데반이 추구했던 것, 변하지 않고 영원하고 우리가 영원히 살아야 될 그 나라, 그곳을 소망했던 것이. 그래서 스데반은 그렇게 살았고, 그래서 천국에 순교하고 들어갔을 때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서 스데반을 맞이해 주었던 거죠. 예수님을 벌떡 일어나게 합시다.